안녕하세요. 도착을 했고 집에 가고 싶고 우선 뭐 힘이 안 돼가지고 내리자마자 진땀 존나 뻘뻘 흘리고, 그리고 출발 전에 산 보조 배터리가 쓴 지 삼십 분도 안 됐는데 고장나고 이상입니다. 지금 무슨 럭키 드로우 그거 하러 가... 이게 다 줄이 아니겠지? 뭔데 이게? 어? 이거 어떻게? 당첨. 당첨. 우선 지하철을 타러 어떻게 어떻게 왔고 너무 힘들고 저 자고 싶고 우선 가서 밥을 좀 먹는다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 안녕히 계세요. 우선 잘못됐다. 난 여기 급행을 타러 왔는데 그냥 일반 열차를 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무도 안 탐. 나만 탐. 근데 destination이 타이베이 메인이라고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도착지만 도착하면 되니까. 근데 이 토큰을 써서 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 지금 우선 역에 도착을 했고 그렇습니다. 근데 사람이 진짜 역에 하나도 없어. 나만 버스 잘못 탄다고. 그렇습니다. 와, 너무 너무 번잡스럽다. 어디, 어디든 가보겠습니다. 안녕, 너무 배고파. 지금 체크인을 하고 화장을 하고 뭘 할까 생각을 하던 중, 아, 아종 면선을 먹어야겠다. 그래도 그 뭐야, 여기까지 왔으니까. 매우 매우 배가 고픔. 그리고 오늘 해야 되는 것, 커브컵에서 그 대만 유튜브 하시는 분 그거 하기 뭐 대만의 명동에 옴. 근데 너무 더움. 아종 면선이겠지? 이게? 저거는 뭐지? 저것도 처먹어야지. 우선 국수를 얻었고 캐시가 안 된다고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서서 먹어야 함. 먹어보세요. 매우 덥고 아종면선? 이런 날씨에 아종면선을 먹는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우유 도넛을 먹으러 가는 중. 어, 근데 막 맛있는지는 도넛을 얻음. 근데 존나 맛있음. 너무 맛있음. 이런 도넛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음. 너무 뜨거움. 계속 즉석에서 튀겨주기 때문에 너무 좋고. 저는 아까 지나오면서 본 어, 씨발 여기 커피 잘하겠다 라고 생각한 곳에 가겠습니다. 날씨 너무너무 좋고 사실 명동 온 것 같은. 왜냐면 명동도 이 정도의 중국인이기 때문. 싱글 드립 커피를 시켰는데 약간 폭이 당한 것 같긴 한데 백오십 드렸고 맛이 산미가 되게 강하고 그리고 내, 미리 내려놓으시. 지금 또 뭘 먹으러 튀김 맥주랑 튀김 이렇게 개 많이 이거 제가 먹을지 모르겠긴 한데 그리고 자- 야외 좌석이 있어서 이렇게 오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옮겨보도록 했습니다. 어머, 이 인분인가? 왜 고추를 두 개 주셨지? 아, 많다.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연두튀김을 못 먹어볼 것 같아서 그래서 아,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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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약간, 아, 근데 오뎅, 와, 맥주가, 맥주 너무 맛있어. 뭐야, 이 새끼. 그리고 연두부튀김. 음, 음. 맛이 굉장히 특이함. 아니, 진짜 자극적임. 진짜 자극적. 엄마 자극하고, 응. 음, 우유가 진짜 맛있다. 음, 아주 딱 좋네. 기분 좋음. 내가 기름진 거에 약하다는 걸 또 다시 알게 됐네. 쳐다보시고 이렇게 하는 건데 굉장히 즐겁게 여행할 수 있다. 뭔가 혼잣말을 할 명분이 생기는 것 같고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아 블로거구나, 아 약간 브이로거구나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상하게 보지 않아. 하지만 자꾸만 혼자서 혼잣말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미친년처럼 쳐다봐. 그렇기 때문에 혼잣말을 하고 싶다면 카메라를 켜고 하시길. 꿀팁입니다. 혼잣말 하는 사람들.
그 존나 이만큼 남김. 어떡해. 하지만 포장은 안 됨. 집에 가서 안 먹을 거기 때문에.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맥주는 이만큼 다 먹음. 한 모금만 더 마실 것 같아. 자, 귀여운 이지카드를 사러 갑시다. 네, 약간 신기한 점. 인형 뽑기가 정말 정말 많음. 왜일까요? 저도 무거운 지갑을 털어보기 위해서 <laughs> 인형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뽑았다. 이거 뽑았다. 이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꺼져. 이거 다, <laughs> 다 상술입니다. 하지 마십시오. 존나 억울함. 이거 하지 마십시오. 딱히 이쁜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이 한교동 이지카드를 천 대만 달러 충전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뭘 샀냐면 바로 I love Taiwan 티셔츠. <laughs> 음, 사장님 굉장히 친절하시고 이백을 줍니다. 이백을 줬는데 굉장히 친절하시고 너무 귀여우신 사장님입니다. 샀어요. 근데 <laughs> 중국인 카운터랑 저랑 둘 다 영어를 못해가지고 서로 통하는 언어가 영 개. 어쨌든 사긴 했는데 사실 대만 이 통화가 감이 안 옴. <laughs> 그래서 그냥 막 슴. 삼천팔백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십만 원? 이긴 한데 <laughs> 뭐 아, 모르겠다. 뭐 좆뱅이 쳐가지고 돈 벌었는데 뭐 써야지. 내일 아끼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첫날에 이렇게 쓸지 또 그렇게 안 쓴다? 모임? 날 너무 자극시키게 만드는. 어머 어머 어머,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되잖아. 어머, 여섯 시까지? 삼십 분 남았다. 심지어 완전 이렇게 뒤졌다 뒤졌어. 너무 싫은 점. 이 신짱구 노래가 영원히 나온다. 진짜 불쌍한 거 영원히. 여기가 <laughs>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시청역? 르라보역? 이긴 한데 너무 고즈넉하고 약간 코엑스 같음. 자, 쪽팔림은 한 번이고 사진은 영원히 남는다는 말이 있죠? 전 그걸 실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니 진짜 너무 너무 평화로워. 그냥 너무 평화로워. 일단 여기 너무 좋, 어머 이렇게 그냥 밭이 있어. <laughs> 어쨌든 커피컵 먹고, 아 커피컵 먹고 지하철 못 타니까 한 번에 마셔야겠구만. 또 돌아다니다가 근처로 가, 타웨, 타이베이 근처로 가서 이제 시도 실패하다. 솔드 아웃이라고 하다. 다음 가게에서 한 번 더 물어보고 없으면 처먹지를 말 예정입니다. 없는 점. <laughs> 이거 먹으려고 이십 분 동안 걸어가지고 쎄빠지게 이, 다른 점을 찾아서 왔는데 그, 여기도 솔드 아웃이라고 함. 그래서 점원분에게 추천을 받아서 노멀 그냥 밀크티를 먹었는데 맛있음. 맛있는 것 같음. 지금 그 가려고 한 가게가 문을 닫아서 다른 데로 왔어요. 음, 그래서 세븐일레븐이랑 뭐냐 패밀리마트 들렸다가, 아, 과일도 사가야 되구나. 과일이랑 먹고 가는 것으로. 친절한 아주머니께서 여기 앉으라고 그래서 앉아있습니다. 만두가 다 된 것 같은데. 짜란, 차계란. 이건 까먹는 게 맞겠지? 계란 껍질까지 먹긴 있겠지? 근데 개 맛있을 것 같아. 근데 개웃긴 점, 차계란 냄새가 대만에 진동함. 차계란이 그냥 대만의 정체성. <laughs> 이 냄새밖에 안 남, 거리에. 먹어보겠습니다. 음, 존나, 존나 맛있는데? 응. 너무 황당함. 너무 맛있다. 응. 대만에서 먹은 음식 중 가장 맛있음. 진짜 구라 아니고 매일매일 먹을 수 있을 듯. 맨날 맨날. 와, 대만 와서 솔직히 아종 면선보다 차계란을 먹는 것이 일순위다. 하루에 다섯 개씩 먹어야지. 아, 난 머리도 안 말리고 지금 할 것은 푸딩, 제가 사온 것이 푸딩이랑 이게 부처? 뭐 이런 건데 어쨌든 그거랑 파파야? 일걸요? 를 사왔습니다. 음, 먹어보겠습니다. 석가 이게 대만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래요. 어떻게 생겼는지는 이렇게. 오, 근데 되게 생각보다 엄청 단단할 줄 알았는데. 음, 이게 뭔 맛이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님. 근데 그 가짜 맛 나는 푸딩? 과일 뿌띠젤? 그런 맛이 남. 인공적인, 진짜 가짜로 만든 것 같음. 맛있나? 막 거부감이 들고 이러진 않는데 근데 씨가 진짜 많다. 와, 이거 혼자서 먹으려면 진짜 죽을 뻔했다.
아! 나 이 맛 아는데? 나 이 맛 아는데? 망고 맛. 망고 맛임. 망고 맛인데? 음, 그냥 망고 맛인데 좀 더 단단한 망고 맛인 듯? 그리고 씨가 너무너무 <laughs> 너무 많음. 그래서 하나 먹을 때마다 씨를 떼야 한다는 점이 좀 그렇긴 하지만 뭐 괜찮은 듯? 맛있은 것 같아요. 아닌가? 아, 그리고 씨가 이렇게 좀 박혀있는 게 좀 블랙헤드 같아서 그 혐이긴 함. 잘 먹었습니다. 자, 다음 파파야. 아, 이것도 물렁물렁하네. <laughs> 응? 먹지 마세요. <laughs> 와, 이 외모, 나 파파야 산 거 맞지? 맞겠지? 와, 이반, 와, 입냄, 뭐야, 이, 엥? 나 두리안 산 거 아니야? 에반데? 아, 진짜, 아, 토 나옴. 토 나, 이, 이건 먹을만함. 아, 파파야는 버려야 됨. 자, 짜잔. <laughs> 맛있는 냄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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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겠다. 경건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이거지.
존나 맛있다. 이거지.
근데 애초에 내가 푸딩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음. 아, 마, 맛있, 아닌가? 마, 맛있, 맛있나? 내가 지금? 이것도 인조적인 맛나. 안녕.
오.